할렐루야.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바라보며 시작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눈을 들라입니다. 믿음의 눈을 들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과 롯이 함께 길을 동행하다가 이제 서로 떠나게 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둘이 싸워가지고 혹은 두 가정에 어떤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가정과 또 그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셔서 많은 소유가 있었는데요. 특별히 가축을 기른다는 것은 어느 정도 땅도 필요하고 또 어느 정도의 영역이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 두 가정이, 두 가문이 다투지 않도록 서로의 지역을, 지경을 정하는 일이 필요했습니다. 그 이유 때문에 오늘 갈라지게 되었는데, 오늘 말씀은 특별히 그들의 땅이 누가 더 넓은가 혹은 어느 사람이 더 좋은 땅을 취했는가에 집중되어 있지 않고 오히려 이 땅을 정하는 이 일에서 둘은 어떻게 땅을 선택하는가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근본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믿음의 눈으로 선택하는가 아니면 세상의 눈으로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다른 것을 추구하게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눈이 다른 사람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다르게 보고 다른 것을 찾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함께 길을 걷던, 같은 길을 걸었던 사람이지만 아브라함과 롯은 전혀 다른 눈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질적으로 다른 눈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그리스도인다운 눈을 가졌지만요, 이 롯은 세상 기준으로 바라보는 눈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안목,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 또 그 눈은 어떤 것인지를 함께 나누며 기도의 제목을 삼고자 합니다. 첫째로 은혜에 집중하는 눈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집중하는 눈입니다. 오늘 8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에 집중하면 경쟁을 넘어서게 됩니다. 은혜에 집중하면 싸움 속에서도 경쟁 속에서도 평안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아브라함은 그가 더 연장자임에도 불구하고 또 그가 먼저 좋은 땅을 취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선택권을 먼저 조카 롯에게 줄 수 있었을까요? 그런 법이 정해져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혹은 그가 무조건적으로 그렇게 해야만 됐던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아브라함은 이 그가 말했던 내용에서부터 좀 남다른 것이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친족이기 때문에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또 나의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더 좋은 땅을 취하려면 더 적극적으로 경쟁하고 더 적극적으로 취하는 일에 힘써야 되는데요. 오늘 이 아브라함은 오히려 다투지 말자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먼저 선택할 수 있도록 이 조카 롯에게 선택권도 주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13장 서론과 또 하반절의 말씀을 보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라는 표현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축복하실 때에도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고, 또 이 아브라함은 어느 곳을 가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자면 그가 어떤 상황이었든지, 그가 어떤 경제적인 형편에 있었든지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주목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에 초점이 맞춰지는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아브라함은요, 그의 소유에 그의 시선을 두지 않고 그가 더 많은 것을 가지는 데에 그의 인생에 초점을 두지 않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초점을 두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 로마서 1장 24절의 말씀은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는 것에 따라 더 정욕이 생기기도 하고 보는 것에 따라 더 욕심을 부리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르게 표현하자면요, 어떤 사람은 안목의 정욕에 따라서 욕심에 따라서 보고 그것을 구하기 위해서만 살아가는 인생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싸움이 멈춰지지 않습니다. 더 치열하게 살아가고 더 싸움을, 더 경쟁을 더 빼앗으며 살아가고자 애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전혀 다른 인생을 살아갑니다. 경쟁을 해야 되지만 그것이 저 사람을 이기는 것에 목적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주시고자 하는가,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베푸시고자 하는가라는 은혜에 집중하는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사람을 이기는 일과 사람을 죽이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함께 살아가는 것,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에 더 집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우리의 정욕대로 바라보는 세상과 똑같은 기준으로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가는 인생으로 은혜에 집중하는 인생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둘째로는 영적 풍요를 찾는 눈입니다. 영적 풍요를 찾는 눈입니다.
오늘 10절의 말씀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롯 사이의 선택이 이제 끝난 뒤에 둘 사이에서는 그 누구도 후회하거나 속상해하거나 한 번만 다시 한번 결정해 보자고 이렇게 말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두 사람은 찾는 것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이 롯은 더 좋은 땅, 더 지금 내게 더 좋아 보이는 것에 마음을 쏟고 그것을 찾고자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10절의 말씀에 롯이 눈을 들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롯은 눈을 들어서 더 좋은 것, 더 내 마음을, 내 지금 상황을 만족하게 할 것을 찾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보니까요, 진짜 딱 그에 합당한 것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10절의 말씀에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반절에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애굽, 오늘의 이집트인데 며칠 전에 그 이집트를 여행하는 한 프로그램을 보게 되었는데요. 이집트는 지금도 나일강 때문인지 그 물이 넉넉한 땅이더라고요. 그 물이 넉넉해가지고 이렇게 식물이나 또 어떤 열매 맺는 과실들이 굉장히 풍족한 땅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때 당시에도 마찬가지의 의미를 가졌던 것이 애굽 땅이었습니다. 애굽은 물질적으로 넉넉함을 주는 땅의 대명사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얼마나 풍족하면 여호와의 동산 같다라고 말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보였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의 인생을, 롯의 인생을 풍족하고 만족스럽게 할 수 있는 땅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지금 좋아 보이는 땅이었다라는 의미입니다. 롯은 그런 눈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내게 만족을 주는 땅, 지금 좋아 보이는 것을 선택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육신을 따라 육신의 좋은 것만을 선택하는 삶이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영적으로 병들게 만들기도 하고 또 영적으로 나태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요라고 말씀합니다. 또 고린도전서 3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육신에 따라 선택하는 사람들을 어린아이와 같이 여기는데요. 로마서 8장 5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롯은 그를 영적으로 생각할 때 그는 육신을 따르는 사람, 육신에 속한 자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땅에 어떤 영적인 형편이 있는지, 어떤 영적인 문화가 있는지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될 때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눈에 보인다고 다 좋은 것이 아니라, 나를 살찌우게 하고 나를 영적으로도 풍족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 눈에 보이는 좋은 것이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한다면 그것을 선택하는 것에 우리가 더 신중해야 된다는 것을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떤 눈을 가진 사람입니까? 어떻게 눈을 들게 됩니까? 여러분, 14절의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에 의해서 눈을 들게 됩니다. 14절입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롯은 자신의 판단과 또 자신에게 좋아 보이는 곳을 주목하는 인생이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곳을 보는 영적인 눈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영적 풍요를 찾는 눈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 풍요를 찾는 눈은 기다림의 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눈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직접 자신이 눈을 들어가지고 찾을 수도 있었는데요, 하나님이 보게 하실 때까지 기다렸던 사람이 아브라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땅은 어떤 축복이 있습니까? 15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은 저 땅에 적과 꿀이 흐르는지 알 수도 없고 저 땅이 지금 당장은 내 눈에 좋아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영원히 그 땅에서 만족하게 하시고 영원히 그 땅을 누리게 하신다면 그것으로도 만족하고 충분하게 여겼던 사람이 아브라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인 풍요를 찾을 때에 우리에게 영원한 만족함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영적 풍요를 찾는 눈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끝으로는 도움의 근원을 바라보는 눈입니다. 도움의 근원을 바라보는 눈입니다.
오늘 18절의 말씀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4절의 말씀에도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라고 말하는데요. 마지막 절에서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제단을 쌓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는 사람인 동시에 끊임없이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주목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다양하게 정의할 수 있지만 신앙생활은 눈을 드는 삶입니다. 믿음의 훈련은 눈을 드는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을 드는 일은 바로 예배인데요. 눈을 들면 보이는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눈을 들면 같은 상황 속에서도 다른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눈을 들어서 저 땅을, 저 산들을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깨달은 것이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는 다른 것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 산을 보라 하고 땅들을 바라보라고 하셨는데 아브라함은 그 산들을 보고 땅들을 보니까 그것을 주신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우리에게 지금 있는 결과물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결과를 있게 하신 하나님을 보는 눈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123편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시편 121편 1절에서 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도움의 근원을 바라보는 신앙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적기에 그 사람을 만나게 하셨고, 누가 적기에 그 기회를 보게 하셨고, 누가 적기에 그 상황을 만나게 하셨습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게 하셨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만나게 하셨고 그 땅을 보게 하셨고 이 기회를 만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종종 롯과 같이 지금 당장의 결과물에만 매여서 지금 당장의 결과물에만 우리가 그것에 집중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겉만 보면, 열매만 보면, 겉의 결과만 보면 속게 됩니다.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롯이 선택한 그 겉으로 좋아 보였던 여호와의 동산과도 같던 그 땅 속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13절의 말씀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겉으로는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이라고 말하는 그 풍족함과 풍요함이 있었지만 그 속에는 다 썩어 문드러진 악한 일들과 악한 사람들이, 큰 죄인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보게 하신 그 땅에는요, 아브라함의 신앙을 견고하게 하는 그런 신앙에 도움이 되는, 영적으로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 있었고, 영적으로 그를 축복하며 격려하는 멜기세덱과 같은 사람들이 그 땅에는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지금 어떤 결과를 맞이하셨든 그것이 내 마음에 다 흡족하지 않다 할지라도 그것을 내게 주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써 만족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눈으로 살아갈지를 요청하실 뿐만 아니라, 주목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믿음의 눈을 들고 살아가기를 요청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휴일인데요, 어떻게 쉬는 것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무엇을 바라보는지, 부모님 세대가 무엇을 바라보며 여기까지 왔는지를 오늘 쉬는 동안에 자녀들에게 들려주시고, 우리 자녀들도 그런 믿음의 눈을 들며 살아갈 수 있도록 권면해 주실 뿐만 아니라 쉬는 날이든 바쁜 날이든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그런 믿음의 눈을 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